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도 주님의 참 기쁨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이십육 장 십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고관들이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의 입구에 앉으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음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음이라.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돌이키시리라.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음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사명과 비전을 주셨습니다. 물론 크게 본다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겠죠. 각자가 맡은 사명들은 그 모양은 다 다릅니다. 오늘 말씀해 본 것처럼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진리로 인도하는 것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어려움과 힘든 상황이 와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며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오늘 말씀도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를 듣던 제사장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예레미야는 이곳에서 굴하지 않았어요. 상황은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상황이지만 나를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는 것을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그 얘기를 듣고 죽이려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든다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저 같았으면 아마 두려웠을 것이에요. 무서웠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변명거리를 찾거나 아니면 그 자리를 도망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담대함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다라는 것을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합니다. 예레미야는 선지자로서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것이 예레미야의 사명이고 비전이었다면 우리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각자의 부르심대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교회로 부르셨고 또 가정으로 부르셨고 직장으로 부르셨어요. 우리가 내가 선택해서 이곳 가운데 온 것 같지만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부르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모이게 되고 한 가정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부르신 곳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 첫 번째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때로는 지치고 또 우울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힘도 빠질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주님 안에서 힘을 얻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 가운데 부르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라요. 그리고 그 가정이 예배하는 하나님의 처소가 되길 기도합니다. 또 직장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죠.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면 어떤가요? 때로는 힘들기도 하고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어렵기도 하고 또 많은 업무량 때문에 막 지치기도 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곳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다면 우리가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예배자가 되어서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저는 예레미야 상황을 보면서 용기와 힘을 얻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려운 상황이 와도 담대하게 나를 보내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사람들에게 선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부르신 곳에서 사명 잘 감당하며 살아가실 소망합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찾아오고 지치기도 하겠지만 그때마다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부르신 곳에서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 함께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따스한 성령이 마음으로 오네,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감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우리가 어떤 상황이 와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정에 또 학교에 직장에 교회에 우리를 부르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그 부르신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고 그 사명 잘 감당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이 예수님을 알게 하는 또 믿게 하는 놀라운 은혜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감사를 주님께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